하나님이 계신 산에 가까이 가자 천둥 소리와 함께 번개가 번쩍번쩍했어요. 우르르 쾅쾅. 모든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그러자 모세가 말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답니다. 친구들, 부모님께 야단을 맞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둡고 캄캄해져요. 하지만 부모님이 우리를 미워해서 야단치시는 것이 아니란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우리 안에 죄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부모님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죄는 두려워해야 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죄는 두려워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무서워하도록 때로는 두려운 마음도 허락하세요. 남을 욕하거나 물건을 훔치거나 친구를 때리고 난 후에 두려운 마음이 들 거예요. 그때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멈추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거예요.